아름다운 세상 만들기의 아스만 빌더입니다. 오늘은 매우 불리한 현장 여건 상황 속에서도 합벽과 기초 콘크리트 레미콘 타설 과정에 대한 포항 현장의 영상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집을 짓기 위해 좋은 건축업체를 컨택하는 데 있어서 고려해 볼 사항과 집을 짓는 건축 과정에 대한 심도 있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쩌면 집을 짓고자 하는 분들께서 도움되는 내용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는 반면에 네가 뭔데 그런 소리를 하느냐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시공업체나 업자분들 또한 맞는 얘기라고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들과 웃기고 있네라며 폄하하면서 받아들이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단독주택, 소형 건축을 진행하는 방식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소형주택의 경우 직영공사라고 동일하게 명명하는 명사 속에서도 현장 여건과 현장 상황, 주변 여건과 민원 소지 등에 따라서 여러 변수가 발생할 수 있다는 내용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선행된 공정은 마당 전체 콘크리트 타설을 마쳤는데 건물이 앉혀질 자리에는 단열재를 치부하고서 시공하였습니다. 마당 콘크리트 타설 시에 미리 매입시켜둔 이중벽간이 철근 사이로 보여집니다. 구조기술사로부터 받은 구조안전 및 내진 설계 확인서에는 에스 파이브 등급의 연약 지반 상태였습니다. 설계상의 진해력만 확보하면 되는 구조안전 확인서를 받았습니다만 만사 불여튼튼이라는 사자성어처럼 본땅이 나왔던 지엘 천삼백 밀리미터 아래까지 이중벽간을 매설해서 그 이중벽간 내부에 철근을 엮고 본 매트 기초 철근과 연결되는 철근 배근을 하고서 이중벽간 내부에도 콘크리트가 채워지도록 하였습니다. 기초 콘크리트와 함께 이중벽간에도 레미콘을 타설해서 약식 파일 기초와 철근 콘크리트 전체가 하나로 거동되도록 레미콘을 타설하였습니다. 이 약식 파일 기초는 설계 도면이나 견적에 포함되지 않은 내용입니다. 그러나 토질의 상황에 따라서 꼭 필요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일정 부분 비용이 소요된다 하더라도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추가 비용은 청구되지 않습니다. 현장에서 올라오는 급한 보고나 현장에 있을 때 제가 판단을 해서 꼭 필요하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견적과는 상관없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추가 공사 비용을 청구하지 않습니다. 건축에 관해서 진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건물의 완성도와 조화, 기초의 안전성, 골조의 안전성, 그리고 품질, 집의 가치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정해진 공사 이윤, 꼭 그것을 지켜야 하느냐에 대한 것은 각자가 판단할 몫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책임 시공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것들을 순간적으로 판단해서 시공에 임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비록 회사 이윤이 일부 줄어든다 하더라도 필요한 곳에는 시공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 왔고 그렇게 진행해 왔습니다. 그 내용을 알고 계시는 건축주분들께서는 추가 시공 비용이 얼마가 들였느냐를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그리 큰 금액이 아닐 때에는 웃으면서 넘어가기도 하고 일정 금액이 넘었을 때는 자재비나 노무비 두 가지 중에 하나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드리는데요.
그 중에서 많은 비용을 건축주께서 지불해 주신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백만 원 이하일 경우, 특히 구조에 대한 부분일 경우에는 저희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진행을 해 왔습니다. 여기에서 생각해 볼 대목은 일반적으로는 잘 모르고 계시는 땅의 상태, 그 집안의 등급에 따라서 부대 토목공사나 기초공사비가 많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전체 공사비에도 큰 영향을 주게 된다는 겁니다. 많게는 몇천만 원의 비용이 증가하는 장소도 있기는 한데 단순히 평당 공사비로만 생각을 한다면 견적을 정확하게 낸 시공업체는 공사비가 높기 때문에 탈락, 제외될 것이 뻔할 것이고 대충대충 견적을 냈던 업체나 업자와 함께 내 집을 지을 확률이 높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합벽이나 옹벽을 설치해야 하는 현장일 경우에도 예상 외에 부대 토목공사비가 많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현재 건설 현장과 건축시장 가릴 것이 없이 안타까운 일들이 반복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싸고 좋은 집은 없습니다만 그걸 믿고 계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 것 같은데 대부분 저가 견적만을 원하다 보니 도면에 근거해서 산출한 정상적인 견적을 내는 업체들은 계약 성사율이 낮아지거나 도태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가끔 나쁜 업자들은 설계 도면에서 공사 범위나 포지션을 고의적으로 누락시켜서 견적 자체를 낮게 들이미는 저가 공사 업체들이 있는데요. 거기에 넘어가서 계약을 하기도 합니다. 계약을 하고 나면 갑과 을이 순식간에 뒤바뀌면서 뭐가 빠졌다, 또 무엇이 누락됐다 하면서 추가 비용을 요구하는 사례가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결국 정상적인 업체가 제시한 견적보다 훨씬 더 많은 비용과 스트레스를 부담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집을 짓지 못하는 것 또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럼으로써 진정성 있는 업자나 업체들은 가정을 위해서 수입을 창출해야 하기 때문에 저가 업체들 밑으로 들어가서 일을 해야 되는 그러한 사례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올바른 시공을 하고자 하는 그분들이 저가 공사업체에서 일을 할 때 황당한 시공이나 너무 허접한 시공, 대충대충 빠르게 공사를 마치고서 잔금을 서둘러 받는 걸 원하는 저가 업자들에게 이건 이렇게 하는 것이 맞고 저건 저런 자재를 써야 내구성 있는 집이 됩니다 라고 말을 할 때 돌아오는 대답은 쌍욕을 하거나 그 일당 자리마저 잃게 된다는 것이 슬픈 현실이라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악순환의 연속입니다. 좀 전에 앞에서 보셨던 영상에서 기초 타설 전에 설치된 거푸집을 보았습니다. 현장으로 들어가는 진입로가 좁은 관계로 방금 보신 것처럼 거푸집 설치 작업에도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 거푸집을 크레인으로 하차하면 간단했겠지만 이 거푸집들은 공사 현장에서 대략 육십 미터 아래에 하차를 시켜야 했고 일 톤 트럭에 다시 인력이 상차를 해야 하는 수고와 함께 고저차가 많은 골목길을 대략 오백여 미터를 돌아서 현장 인근으로 도착시킨 후에 그걸 다시 인력의 도움을 받아서 리어카에 옮겨 신고 소운반을 해야만 했습니다. 콘크리트 레미콘이 타설이 된 후 양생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거푸집을 철거하고 해체해서 반납하는 과정도 일 톤 트럭과 인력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건축문의 상담 전화를 받다 보면 많이 위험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셨습니다. 예전과는 다르게 예비 건축주 분들이 건축에 대해 공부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집을 짓기 위해서 나름대로 건축 공부를 많이 했다는 분들 중에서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단어가 많았습니다. 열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 동결심도까지 땅을 파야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런 질문과 상담 전화가 많았기 때문에 상담에 관한 전화는 제 폰으로만 오도록 하였었는데, 이런 질문으로 인해 직원들 업무가 상당히 지장이 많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열교라는 단어는 우리 회사 시공 방식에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동결 심도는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근거를 먼저 말씀해 주시면 거기에 대해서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그건 도로공사의 도로 포장에 관한 것일 뿐이고 인터넷에 떠도는 걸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조금 더 공부하시면서 알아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서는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본인들의 생각을 듣고 제가 몇 가지 보충 설명만 해드려도 그 내용에 대해서 수긍을 하시고 편견이나 오해, 잘못된 정보를 습득했구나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 중에서 몇몇 분들은 건축 행위와 집을 짓는 과정, 그리고 견적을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거는 뭐 대충 그렇게 하면 얼마면 되는데 그거 뻔하지 않느냐, 기초 얼마, 골조 얼마 등등을 말씀하시는데요. 그런 말들은 계약만을 위해 뭐든 다 해줄 수 있다, 몇백만 원이든 몇천만 원이든 계약만 한다면 얼마든지 깎아줄 수 있다고 하는 질 좋지 않은 일부 나쁜 업자들에게 속지 않게 하기 위해 하시는 말이라고 생각은 되지만 대단히 우려스럽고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담을 하면서 느낀 것은 건축 오다나 계약, 일거리가 없는 업체나 업자들, 지금 같은 국내 경기, 특히 건설 경기가 최악인 상황에서 일부 업자들이 내미는 모든 내용이 포함되지 않은 서너 장짜리 견적서를 보시고 그것도 직접 발품을 팔아서 여기저기 알아본 결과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결국 세부 내역서가 없는 단순한 견적서, 다시 말해 몇 가지의 큰 공정에 대해 더 정확하게 말을 한다면 기초공사 평당 얼마, 골조공사 평당 얼마, 외부공사 평당 얼마, 이런 견적만을 받다가 보니까 학습 효과로 각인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건 정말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갑과 을, 건축주와 시공사는 서로 오해나 시비, 다툼의 여지가 없어야 합니다. 집을 짓는다는 것은 큰 목돈이 소요되는 과정이고, 집을 짓는 과정은 건축주 본인 가족뿐만이 아니라 친척, 지인, 주변 분들께서 함께하는 축제의 과정인데도 불구하고 계약하고 돌아서서 갑과 을이 순식간에 뒤바뀌는 것이 현재 소형 건축 시장의 실태이고, 집을 짓기 위해 첫 삽을 뜨는 착공을 앞두고서도 서로 간의 다툼이나 언쟁이 높아지는 일이 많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요. 한 가지는 너무 저가의 견적으로 계약을 했다고 가정해 볼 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두리뭉실, 평당 얼마라는 세부 내역이 없는 견적으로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하는 단초라고 생각합니다.
집을 짓는 과정에는 대략 이백여 가지의 세부사항이 존재합니다. 그걸 어떻게 자세히 적산하고 견적하느냐에 따라 각각 을이 기분 좋은 축제를 함께 하느냐에 관건이 될 것이고, 더 나아가 집의 가치와 건물의 품질과 완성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을 텐데요. 집을 짓기도 전에 시비거리가 먼저 발생한다는 것은 단지 시공업체나 업자만의 잘못도 아니고 또한 건축주의 잘못만도 아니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합리적인 견적을 내기 위해서는 설계를 누가 했느냐와 어떤 의도로 건물을 구획하고 구성했느냐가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리고 잘못된 정보를 의심과 여과 없이 받아들여서 가족분들 간에 이미 평당공사 금액을 확정하고 고착시킨 가운데서 비롯된 것이라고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콘크리트 타설을 하기 위해 펌프카가 자리 잡은 곳은 현장에서 대략 오십여 미터 떨어져 있고 현장까지의 경사도는 상당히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바라와 고압 호스를 네 개씩이나 별도로 연결시켰었는데요. 그 자바라 호스 안에 레미콘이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호스를 이동시킬 때 장정 서너 명이 동시에 함께 들어서 옮겨야 했었고, 특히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합벽을 타설할 때에는 여섯 명에서 일곱 명이 동시에 자바라 호스를 들어 옮기는 수고를 해야만 했었던 현장 상황이었습니다. 건축주 분께서도 중간중간에 함께 거들었습니다. 따라서 이 현장의 기초 콘크리트 타설에 대해 투입된 인원은 총 열 명이었습니다. 이렇게 현장 여건의 불리함 속에서도 많은 분들의 수고와 노력 끝에 레미콘 육십세 제곱미터의 기초 콘크리트 타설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기초 시공을 진행했던 박 팀장님과 박 반장님, 그리고 펌프카 사장님, 타설공 네 분, 전기 김 팀장님, 설비 정 팀장님, 모든 분들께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기초 타설공 네 분에게는 노무비 외에 별도로 회식비를 일부 지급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경량 목조주택 포항 시공 현장에 대한 다음 영상은 현장 여건과 기후관계, 그리고 가장 민감했었던 휴가철 시즌으로 인해서 저희 아세만빌드 공장에서 헤더 등의 구조체 일부를 제작하는 과정과 공사 현장에서 구조체 시공을 하는 내용에 대해서 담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기초 콘크리트 타설 공사 내용 외에 현재 소형주택 시장의 문제점과 여러가지로 고민해 볼 사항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아세만빌드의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No, I don't take sh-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욕심나는 것은 고급 승용차인데 건축 예산은 소형 승용차밖에 준비하지 않았음으로써 발생하는 폐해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일이 발생되는 것, 도면상에 포함되어 있는 여러가지 포지션을 고의적으로 누락시키면서 저가 견적을 내미는 일부 시공업체나 업자들, 왜 이런 일이 생겨났고 지금도 그러할까에 대해서 가늠을 해보면 일반 상식에 기반한 싸고 좋은 것을 원하고 기대하는 심리가 작용됐다고 보여집니다. 집은 싸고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비싸다고 다 좋지는 않습니다. 보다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설계를 바탕으로 토지 여건과 컨디션, 주변 상황에 맞춰서 공사 범위와 시공 계획을 전략적으로 수립해야 할 필요가 있고 집의 가치와 품질을 높일 수 있는 것에 대한 고민이 먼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과거 어느 때보다 많은 정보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해결되지 않은 것이 없는 온라인, 챗봇, 유튜브, 각종 에스엔에스 등의 수많은 플랫폼을 통해서 정보를 단숨에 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잘못되거나 왜곡된 정보를 거르거나 판단하지 못하게 만드는 교묘하고 지속적인 내용들을 쉽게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사회적인 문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낚시성의 정보라는 것을 분간하기 힘들 정도로 범람하는 것이 현실이기도 합니다만, 어떤 물건이든 적정한 가치가 있다면 그에 합당한 비용이나 대가를 치러줘야 한다는 가치 기준만 분명히 있다면 실패할 확률은 많이 줄어들 겁니다. 올바른 정보라는 것은 가끔 듣기 싫거나 거부감이 들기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옳고 바른 정보를 선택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큰 비용이 드는, 그리고 내 집을 짓기 위해서는 그런 노력이 꼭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어쩌면 평생에 한번 짓는 집 제대로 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한 가지 문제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믿고 신뢰할 수밖에 없게 만들기 위해 수많은 광고비로 홍보하는 메이저 시공사들의 문제도 있습니다. 모든 업체가 그렇진 않겠지만 설계와 계약은 메이저 시공사에서 체결을 하고서 정작 현장 공사는 하도급 형태로 빌더팀에게 내려주는 것이 문제라고 하겠습니다. 저희 아세만 빌드의 이천이십사 년 칠월 상황을 잠시 언급해 보겠습니다. 경량철골 샌드위치 판넬 주택 시공건 세 건에 대해서는 저희 회사 자체에서 계약 해지를 요구했습니다. 계약자인 건축주의 실수나 잘못에 기인한 것이 아니라 경량철골 샌드위치 판넬 시공은 제가 이십칠 년 동안 수정 보완 발전시켜온 이중벽체 공법으로 시공하는 것으로 계약을 했기 때문에 시공팀이 공사를 그만큼 소화할 시간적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 양해를 구하고 계약 해지를 하게 되었었습니다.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요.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이유로 인해서 경량철골 샌드위치 판넬 이중벽체 주택에 대한 출장공사는 상대적으로 줄이고 있는 과정이고, 지금 보시는 현장처럼 현재는 경량 목조주택 시공으로 일부 전환하고 있습니다. 건축은 그리 단순한 게 아니라 정말 많은 공정들이 실수 없이 진행해야 하는 과정의 연속입니다. 그리고 수십 년간 훌륭한 엔지니어로서 현장 경험이 많다는 실력자들, 그리고 수십 년간 건축 사업을 한 사장님들 또한 전체 공정에 대해서 훤히 다 아는 분들이 극히 드물다고 하겠습니다. 그만큼 세분화된 공정이 있고 각 공정 포지션에 따라 시공 순서와 자재, 마감 등에 대해서 다 알기 힘든다는 얘기로 대신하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축 공부를 일부 하셨다는, 물론 건축주 본인 입장에서는 많은 공부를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 공부라는 것이 현장 상황이나 현장 여건에 맞는 그러한 공부였냐는 것이었고 올바른 시공에 대한 학습이었느냐가 중요할 것입니다.
하나의 사례를 들어보면 열교라는 단어에 깊이 빠져서 이 년째 그에 대한 상담 전화를 받았던 적이 있었는데요. 아무리 예의 바르게 전화를 주셨어도 결국 그분의 전화는 차단시켰습니다. 아마도 아직 그 답을 제대로 구하지 못해서 집을 짓지 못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과 건축 예산을 듬뿍 준비해서 패시브 하우스 같은 것을 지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속도가 아니라 품질을 추구하는 업체들에게는 전혀 해당 사항이 없는 주제들. 결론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손가락을 쳐다보지 말고 제발 달을 쳐다보시길 바란다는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아세만빌드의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